저희는 오늘 크루즈는 아니고.
Time to get moving, let's get grooving. Don't miss our flight, it's time to get moving. A road trip to Roma, we're driving round to the sea. It's a road trip to Roma, La dolce vita for me. It's a road trip to Roma, dancing in Venice and Florence. A road trip to Roma, sipping espresso.
오, 로마에 왔습니다. 일단.
자,
어, 오, 공항 좋은데?
어, 그러네.
사랑해.
칠 박 팔 일 크루즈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맞아, 맞아. 그러면 되겠네. 그러세요.
Sun on the tiles, breeze on my face, wandering slow through a golden place. Laughter spills from a cafe door, barefoot dreams on a marble floor. Bougainvillea climbing high, church bells echo in the
아, 저희는 지금 호텔에 짐 맡기고 이제 피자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와, 날이 진짜 좋습니다.
맞아, 날씨 진짜 좋다.
밑에 오시면은 이 기계가 좀 더 많네요. 어, 구매하실 분은 여기서 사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행 힘냅시다.
여행을 위하여.
예, 화이팅! 맛이 괜찮습니까? 음, 한 입 크게. 오.
음.
그래도.
아, 이거 사진 찍고 있는데 어떤 사람이 치약 바라고 있어.
아, 그래. 오.
지나가는데 무슨
어, 궁금해가지고.
저기는 저 콜로세움 그려놨네.
비도 있고.
트레비 진짜 멋있더라.
맞아.
트레비 관심 있다 지금.
네, 이제 저희 트레비 분수 보고 이제는 판테온 가고 있습니다.
오, 이 트레비 진짜 좋았어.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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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기대 안 했는데 롯데 롯데백화점이랑 똑같을 줄 알았는데 진짜 실물은 다르더라.
맨날 그거만 얘기했는데. 어, 어, 맞아.
와, 멋있었어.
그리고 색깔도 되게 예쁘고.
그 물 색깔이 왜 그런지 모르겠다. 오, 판테온 도착했습니다.
네, 도착했습니다.
오, 멋있어. 이게 오리지널인가?
네.
그죠? 여기 왔는데 이게 안 하겠습니까? 예? 저기 왔는데 이게 안 하겠습니까?
음, 와, 빛이 참. 자, 소감이 어떻습니까?
아, 좋습니다.
어디가 그렇게 좋습니까?
어, 트레비분수 좋고요. 여기에서 지금 성이 뿡 뚫려가지고 <laughs> 해도 보이고 좋네요.
<laughs>
판테온,
판테온, 바르텐, 판테온 신전이야?
판테온,
신전 아니고 이게 무덤, 무덤으래.
판테온, 판테온 무덤이라네요.
네. 교수님 한마디 하시죠.
어, 한마디.
어, 오늘 판테온에 왔네요. 나도 좀 있으면 판테온에 갑니다.
<laughs> 뭐. 얼굴이 몰골이 말이 아니다.
지쳤나요? 메뉴.
역시 가족여행은 쉽지 않습니다. 역시 어렵다. 몇 번을 해도 어려운 게,
그리고 여기 판테온에 대해서 얘기해줘.
아, 판테온은 모르겠습니다.
어? <laughs> 아니, 얘기해줘.
<laughs> 무덤으로 알고 있는데 나 로마 개인적으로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딱히 오고 싶지 않았는데 뭐 엉겹결 오게 됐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볼 게 좀 있다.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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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오케이.
어, 좋아. 약간 석굴암 같기도 하고.
어, 맞아, 맞아.
뭐가 대박 났냐. 어, 멋있네. 그럼 한, 한 다섯 개?
아니, 세 개만.
세 개 뽑아봐봐.
나, 어, 아까 이거랑.
어.
어.
아, 옛날에 왔는데 기억이 안 난다고.
음.
너무 빨리 왔다 가서 그런 거 아니에요?
글쎄, 너무 큰데 좋은 데가 많다 보니 그런가 몰라.
무슨 광장이라고?
나보나 광장입니다.
나보나 광장이라니.
아, 여기가 몇 년 전에 계속 공사를 하고 있다가 올해 초인가에 이거 다시 이렇게 개장됐을 거야.
음. 오, 진짜 좋네. 어, 나보나도 굉장히 좋습니다. 와. 어, 라, 나보나?
나보나.
나보나 광장도 되게 좋습니다. 나 진짜 로마 기대를 아예 안 하고 와서 다 좋다, 다.
아예 안에서.
어, 어, 뭐 드실 겁니까?
글쎄, 뭐 자주 안 먹어봐가지고 뭐 어떻게 좋은지 여러 가지 섞어주세요, 그냥.
오, 이게 뭐였지?
나는 멜론이랑 레몬.
음, 맛있다.
응.
오, 망고 되게 진한데.
아, 그래?
음, 맛있습니까?
예.
어, 잘 드십니까?
아, 이건 별로 맛이 <laughs> 상상보다 못하네요.
코코넛이 별로래.
코코넛이 별로.
저 유니클로 있어. 무슨 몰인가?
멋있다, 근데.
어. 아, 안에 들어가 볼래?
컨디션은 이렇습니다. 생각보다 깔끔하고 괜찮은데요?
뭐 쩔어 있는 느낌이야.
기대된다.
티라미수 전문이고요. 저희는 클래식으로 샀습니다. 오.
오, 맛있게 생겼다. 일단 이런 상자에 줘서 기분이 좋습니다. 음, 음. 되게 달다.
<laughs> 단 거 말고.
어, 달, 맛이 맛있어.
아, 그래. 뭐지?
되게 잘 살아있어.
엄청 크게. 난 놔주는 줄 알았는데.
음.
낮잠을 좀 자고 재정비하고 저녁 먹으러 갑니다.
음. 저녁 먹고 콜로세움.
네. 어, 이제 여기 나란히 앉으세요?
어, 그럴까?
네, 티라미수 어땠습니까?
어, 피자보다 맛있더라.
아, 피자보다 맛있어.
못 먹겠는데? 여기 못 먹겠는데?
아니, 여기가 구글에서 리뷰가 삼만 팔천 개나 있는데 근데도 사 점 칠 점이에요.
어. 아.
그러니까 평이 굉장히 좋다는 거죠. 어, 분위기 좋은데?
진짜네.
자, 이제 크루즈를 위하여.
예요.
그때 그러면은 나라를 꽤 많이 여러 군데 가셨네요.
오 개국.
오 개국?
어.
오 개국 한 이 주? 그런 거예요?
이주 아니야. 이주도 안 갔어.
아,
와, 진짜 힘들겠다.
십일.
진짜 빡세다.
몸살 나는 사람 없어요?
응?
우리는, 우리는 그 당시에 젊었지. 그때가 그죠? 어땠다? 이거는,
오, 진짜 우동면 같다, 이거는. 가지 요리입니다, 가지.
아버님 이것도 드셔보세요.
어, 그래도 두 분 입맛에 맞아서 좋네요.
아, 저녁 식사 잘했습니까?
무슨 말? 어, 너무 좋았습니다.
아, 파스타가 아주 맛이.
어, 예, 면이 쫄깃쫄깃하면서도 맛있어요.
아, 임... 아, 색이 예쁘네. 와, 진짜 예쁘네, 하늘. 와, 색깔이 진짜 대박이다.
우와, 진짜 예뻐.
모르겠네. 점프! <laughs>
여기 완전 좋다.
오, 포인트.
저희도 같이 한번 찍어. 내 거도 잘 나온다. 내 거 되게 잘 나온다.
어, 저희는 콜로세움인데,
어두워졌을 때 보는 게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어, 아, 오늘 하늘이 진짜 예뻐가지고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맞아.
어, 아까도 얘기했는데 기대하지 않았던 로마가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이탈리아가 밤이
아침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응? 어, 찍었어.
뭐야, 아버님 커피 이거 저기서 얘기하면 되거든요. 저기. 저기 오고 저는 문제 없어요.